GMP 기술팀은 GMP 여정의 튼튼한 다리입니다. GMP 적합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품질 시스템 구축, 문서화, validation과 같은 다양한 과제가 있다 보니 창업기업들에게 GMP 여정은 낯설고 험난한 길입니다. 저희 팀은 그 어려운 구간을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든든한 다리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단순히 길만 내주는 것이 아니라 규제에 대한 이해와 GMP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실질적이고 견고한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첨단 의료기기 개발지원센터 제조기술부의 GMP 기술팀장을 맡고 있는 이강무라고 합니다. GMP 기술팀은 의료기기를 제조하고 판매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GMP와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GMP란 의료기기 설계부터 제조, 출하, 사후관리까지 전 과정에 걸쳐 의료기기를 일관된 품질로 제조관리하기 위해 준수해야 할 기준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서비스로는 GMP 기반의 위탁 제조 서비스입니다. 의료기기 초기 창업기업들은 아무래도 GMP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또 제조 인프라 구축의 비용 부담과 전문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GMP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제조시설과 품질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저희 센터 내에 구축되어 있는 의료기기 제조 인프라를 기반으로 GMP를 직접 운영하면서 초도물량 위탁 제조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초도물량 생산을 통해 매출이 발생하고 기업의 시설 투자 여력이 확보되면 자체 GMP 제조 시설을 구축하여 독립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임상시험용 의료기기 제조 서비스입니다. 일반인들이 의료기기를 직접 사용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의료기기의 실사용자는 의사와 간호사 또는 물리치료사와 같은 의료 종사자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의료인분들은 임상 현장에서 발생하는 불편함과 비효율을 직접 경험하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실사용자 관점에서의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직접 창업에 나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장의 좋은 아이디어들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의료기기의 초기 안전성 및 유효성을 확인하기 위한 탐색 임상시험 또는 확증적 근거를 수집하기 위한 확증 임상시험을 필요로 하게 되는데요. 이때 임상시험용 의료기기 역시 GMP 품질 시스템 하에서 제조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의료인분들은 임상시험을 위해 요구되는 GMP 제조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여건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이러한 의료인분들의 아이디어가 사장되지 않고 상용화될 수 있도록 GMP 기반의 임상시험용 의료기기를 제조해드리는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용 의료기기 제조에 대해서는 병원 의료진은 물론 대학과 연구기관에서도 꾸준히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팀은 의료기기 설계 전반에 걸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초기 컨셉의 구체화를 위한 기구 설계부터 3D 프린팅을 활용한 디자인 검증, 나아가 성능과 안전성을 사전에 예측하고 확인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해석 서비스까지 폭넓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설계와 관련된 업무는 저희 부서 내 다른 팀들과 협업을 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GMP 기반 위탁 제조 서비스와 관련해 올해는 의료기기 창업기업 두 곳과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계약 제품은 수술기구와 정형용품이며 각각의 특성에 따라 생산 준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술기구의 경우 본격적인 생산에 앞서 제조 공정 validation을 수행하고 있으며 정형용품은 세부 조율을 마친 후 초도물량 생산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또한 신소재 개발과 관련해서도 시료 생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생분해성 주사 가능 하이드로젤 소재의 제조 공정을 구축하고 시료를 생산해 드린 바 있으며, 하반기에는 GLP 시험용 시료 생산을 지원한 뒤에 임상시험 계획 승인 이후에는 임상시험용 시료 생산까지 진행할 계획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료기기 인허가 절차에 대한 경험이 부족한 스타트업이나 소규모 기업들의 경우 GMP 품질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GMP 기술팀에서는 GMP 기반의 위탁 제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에 더해 기업들이 직접 GMP 시스템을 구축해 제조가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서비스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GMP 구축 지원은 저희 재단의 기업규제과학지원단에서 운영하는 규제 지원 사업 등 정부 지원 사업과도 연계해 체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직접 GMP를 구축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기업에서 개발하는 의료기기 품목의 제조 공정을 검토하고 기업의 인력이나 제조소 공간 등 기업의 실정을 고려해서 맞춤형으로 품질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교육과 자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에는 저희가 운영 중인 GMP 품질 시스템에 대해 정기 심사와 변경 심사를 동시에 받았는데요. 현장 심사 결과 보완사항 없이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완 없이 적합 결과를 받는 경우는 흔치 않기 때문에 저희 GMP 품질 시스템의 운영과 관리 수준을 인정받은 것으로 생각되어 매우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반기에 예정된 ISO 13485 사후 심사에도 철저히 대비해서 좋은 결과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지금 우측에 보고 계시는 공간은 의료기기 GMP cleanroom입니다. 의료기기들 중에서는 온도와 습도, 차 또는 부유입자와 같은 것들이 특정 기준 내에서 관리되는 작업 환경에서 제조를 수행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우측 공간에서는 주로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한 최종 세척과 건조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두 번째 클린룸 제조실입니다. 앞에 첫 번째 제조실에서 세척과 건조를 수행을 한 후에 반제품 형태로 이 공간에 들어오게 되면 이곳에서는 최종 포장과 labeling 그리고 완제품 검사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공간 안에서는 신소재의 의료기기를 제조하기 위한 제조 공정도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된 서비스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두 개의 제조실 공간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희가 직접 사용을 하는 두 개 실 외에도 여러 제조실들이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클린룸을 구축을 할 때 기업들이 직접 클린룸에 입주를 해서 GMP를 받고 초도 물량을 생산하고자 하는 수요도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을 마련을 해 둔 것이고요. 지금 저희는 이 기업들을 열심히 지원하면서 기업들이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GMP 관련 다양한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필요한 인프라를 단계적으로 확충해가며 서비스의 범위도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GMP 관련 기술 지원을 계속 수행해 나가면서 향후에는 의료기기의 최초 설계 단계부터 인허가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코디네이터 역할까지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유한 경험과 인프라를 바탕으로 위탁 제조는 물론 기업이 직접 GMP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시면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